월세 팡팡, 현금 흐름 쫙쫙, 단돈 삼억으로 원룸 다가구주택 건물주 된다고요? 구미 인의동 사 층 다가구 경매 감정가 팔억 칠천이 삼억대. 노후 대비 플러스 또 다른 월급 통장의 부동산 투자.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반갑습니다. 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경매 물건은요, 원룸 다가구주택으로 구미시 인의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식 준공된 건물로 대지 크고 가구 구성도 나쁘지 않은데 삼 회차까지 매각되지 않은 이유는 리모델링이 되어 있지 않다는 점과 관리 상태 및 위치까지 고려되어 경매 유찰이 삼 회차까지 되지 않았나 싶네요. 사건 정보입니다. 이공이사 타경 일오구공일 경상북도 구미시 인의동 이백오십구 다시 삼 다가구주택 임의 경매고요. 대지 면적 삼백일 제곱미터 구십일 평, 건물 면적 오백오십이 제곱미터 백육십칠 평으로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건입니다. 감정가 팔억 칠천오백칠십팔만 오천 원에서 세 번 유찰된 최저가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진 삼억 삼십구만 삼천 원으로 오는 구월 십일 기일 입찰 잡혀져 있습니다. 경매 감정평가 현황상 토지 이억 팔천칠백사십오만 오천 원, 건물 오억 팔천팔백삼십삼만 원으로 각각 평당 삼백십여만 원과 삼백오십여만 원에서 삼십사 퍼센트 최저가 기준, 토지 구천칠백칠십삼만 사천칠백 원과 건물 이억 삼만 이천이백 원으로 각각 백여만 원과 백이십여만 원이 평당가가 되겠습니다. 건물 외벽 화강석 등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정방향의 서측과 북측으로 폭 약 육 미터 내외 도로 각각 접합니다. 주차장 천장 텍스 들여다보니 물이 떨어지고 있어서 보수 생각하셔야 되고요. 이어서 내부와 옥상 보시겠습니다. 일 층 자동 현관문 지나 우측 타일이 떨어졌었는지 보수한 흔적이 있었으며 그 외 타일 들뜸이나 떨어짐 없었습니다. 공용전기는 들어오지 않은 상태였고 일 호 라인은 투룸으로 쓰레기 봉투 및 택배물이 있는 걸로 보아 세입자가 거주하고 있는 상태로 명도 신경 쓰시면 되겠습니다. 옥상입니다. 이천십사 년 신축 당시 방수공사 외 새롭게 한 흔적 찾아볼 수 없었으니 경매 낙찰 후 예방 차원에서라도 방수공사는 필수로 보여집니다. 이어서 건물 도면과 토지 및 건물 등기부 등본, 그리고 임대 책정과 수익 분석까지 보겠습니다. 일 층 주차장 양방주차 가능하며 공부상 주차 대수는 소형 주차 포함 총 열한 대입니다. 이 층부터 사 층까지는 구조 동일하며 투룸 하나와 원룸 네 개 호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 보니 대항력 있는 세입자는 없는 걸로 파악되며 경매 낙찰 후 인수할 권리 없이 모두 소멸됩니다. 건물 등기부와 토지 등기부의 말소 기준 권리 이후 순위들도 모두 소멸됩니다. 리모델링 하지 않은 현 상태에서의 예상 임대 책정입니다. 투룸 보증금 삼백만 원에 월세 사십만 원, 원룸 보증금 백만 원에 월세 이십오만 원으로 감정가 팔억 칠천오백칠십팔만 오천 원, 최저가 삼억 백만 원, 신탁시 일억 오천만 원, 보증금 이천사백만 원, 투자금 일억 이천칠백만 원, 총임대 사백구십오만 원, 월이자 육십이만 오천 원, 순수입 사백삼십이만 오천 원, 연임대 오천구백사십만 원으로 수익률 사십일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오늘 구미 인의동 사 층 원룸 다가구주택 경매 어떠셨나요? 낮은 낙찰가 플러스 준신축 상태 플러스 꾸준한 수요는 현금 흐름으로 이어집니다. 삼억 채 안 되는 돈으로 시작해도 건물주 꿈이 현실로 노후 대비 또 다른 월급 통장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습니다. 입찰 대리나 임대 세팅이 필요하면 지소장이 도와드립니다. 구독 알림 설정하면 다음 부동산 투자 꿀팁도 바로 확인 가능. 오늘도 현금 흐름 쏙쏙 챙기고 원룸 다가구주택 건물주로 한 발짝 다가가세요.